만덕사지의 당간지주를 보고 계십니다. 자, 구만덕로에서 호식이 지킨 바로 뒤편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만덕사지 당간지주를 보고 계십니다. 즉, 뭐 걸개 그림 걸고 하는 행사 때 그런 용도로 써 있죠. 만덕사지 당간지주, 고려 초기에 세워졌고요. 행사나 의식이 있을 때 당이라는 깃발을 매달아두는 길쭉한 장대, 당간을 양쪽에서 지탱해주는 두 개의 돌기둥을 당간지주라고 하죠. 이와 같이요. 이 나무는 뭐 뽀나무나 팽나무겠죠. 상당히 수령이 오래되었지 싶으네요. 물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